자, 마우스피스 정도는.
준비. 시작. 그렇죠.
잘 끊었어.
시작. 그렇죠. 시작.
그쵸?
1대1 플러스 1점 아니야?
1점.
1.
시작.
시작.
그쵸? 끊어놔야 돼, 저거는. 저게 좀 심하면은 도망다니지 말라고 주의 한번, 경고까지는 아니고 한 주의 정도.
이거 자꾸 놀러 가면 안 돼요. 시작.
빨리, 빨리. 재미.
그렇죠. 시작.
이럴 때 상태 봐줘야 돼. 지금 괜찮으니까 그냥 바로 시켜도 돼, 저거는.
시작.
야, 재민이도 얼굴 잘 때리잖아. 잘 노려봐. 그쵸? 1점 들어가야지.
밀린 거 아니야?
이거 지금 참 놓치잖아, 그지? 그지? 근데, 자, 부심이 만약에, 주심이 요걸 놓치잖아. 타임 요청해버려. 자기. 내가 지금 뒤차게 있지. 근데 여기서 별말 없었잖아. 이거 없었지. 그러면 이쪽 부심이 타임을 해갖고, 얘기를 해갖고 하나 더 올리라고. 놓칠 수도 있어. 이렇게.
시작.
그렇지. 재민아, 대타 때리다가 얼굴 한번 들어가 봐.
시작!
스텝.
자.
재민아. 너 이제 좀 살살 해, 이제. 때리는 지적. 해봐. 그래. 그래. 좋아. 어휴, 이건 밀려서 넘어간 거야. <laughs>
시작!
이거 해봐, 재민아.
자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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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그쵸, 그만. 잘. 아이씨.